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마음의 안정을 찾아가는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바쁜 일상에서 잠시 동안 떠나 자연의 풍경과 함께 내면의 평화를 탐색해보세요. 우리는 푸른 숲으로 들어옵니다. 푸른 잎사귀로 뒤덮인 나무들이 우리를 맞이하며 바람은 부드럽게 나뭇잎 사이로 스며들며 신선한 공기를 전해줍니다. 햇빛이 나뭇가지 사이로 스며들어 숲 안은 환해지고 조용한 새소리가 우리의 귀를 간지럽히며 자연과의 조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푸른 잔디 위로 걷기 시작합니다. 발 아래에서는 살아있는 자연의 소리가 퍼져나갑니다. 이 작은 숲속에서 우리는 모든 걱정과 스트레스를 잠시 잊을 수 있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게 됩니다. 아름다운 호수가 펼쳐집니다. 호수의 맑은 물이 우리 앞에 편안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 안에서는 태양의 빛이 물결처럼 반짝이며 하늘과 땅이 아름답게 어우러집니다. 우리는 호수의 가장자리로 다가가 발을 담그고 차가운 물결이 우리의 피부에 살짝 닿는 느낌을 느껴봅니다. 이 호수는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와 깨끗한 에너지를 전달해줍니다. 물결이 우리 몸을 감싸며 거동이 부드러워지고 마음의 안정과 조용한 행복이 퍼져나갑니다. 눈을 감고 호수의 소리에 집중해보세요. 파도가 불어와 바위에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물결이 서서히 이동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조용한 해안으로 이동합니다. 우리는 넓은 해변을 걷고 모래밭 위를 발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바다가 저 멀리 펼쳐져 있고 파도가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풍부한 해안 풍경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걸음을 내디뎌 얕은 파도가 밀려오는 모습을 지켜봅니다. 파도가 부서지는 소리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우리의 마음과 몸을 바다와 하나로 아우르게 합니다. 우리는 다채로운 꽃들이 피어있는 아름다운 곳에 도착합니다. 화려한 색상과 향기가 마음을 채워주며 우리는 감사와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꽃들의 향기와 색상이 우리를 맞이하며 아름다움에 눈을 뗄 수 없게 됩니다. 꽃들이 햇빛 아래에서 흔들리며 우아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자연의 춤사위인 것 같습니다. 꽃잎 하나하나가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고 그 아름다움이 우리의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꽃밭은 우리에게 평화와 아름다움을 선사하며 자연의 창조력에 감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주변에 퍼지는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우리 자신을 사랑하며 존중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태양은 저물어가며 하늘은 점차 노을빛으로 물들어갑니다. 하늘에는 주황색과 분홍빛의 구름이 우아하게 펼쳐지며 그 안에서 태양이 점점 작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해가 저물면서 땅 위에는 길게 늘어진 그림자들이 생기며 어둠이 서서히 퍼져갑니다. 이 순간은 마치 자연의 예술작품을 감상하는 것 같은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찾아가는 여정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힐링과 위로를 느끼셨길 바랍니다. 언제든지 다시 찾아와 함께 마음을 달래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